오해야, 오해.
아니, 뭐가 오해예요, 형님? 뭐가 오해예요?
아니, 등이 너무 왔어, 앞으로.
형님!
아니, 등이 내 앞으로 너무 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형님, 왜 그러셨어요?
우리 같이 잡자, 같이.
같이 잡아야 되는데 왜 그러셨냐고요?
아니, 아니, 눈앞에 왔어.
근데 연약한 여자를.
눈앞에 왔어.
아, 눈앞에 왔어, 그렇죠?
아니, 이렇게 서 있는데 눈앞에 오는 걸 어떻게, 이거 봐라. 이렇게 한 거지.
그래도 그렇게 어딨어, 형님? 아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뜯어, 뜯어.
잠깐만. 아니, 이렇게 무지막지할 때가 아니라니까, 지금.
아니, 그러니까 같이 잡자니까.
왜 그러냐고요, 형.
아, 같이 잡자.
아, 잠깐, 진짜 무지막지할 때가 아니야. 지금 잘 생각해. 무지막지하게 이렇게 뜯는다고 선배님 되는 게 아니에요. 일단 저들이 쫓아오고.
그래.
아니, 형, 그게 아니고.
아니, 눈앞에 왔다니까. 아니, 이거 어떻게 하냐고. 눈앞에 온 거를.
아니, 눈앞에 왔어도 그렇죠.
이게, 뜯어간 건가? 여기서 뜯은 거야. 오해.
아, 그럼 왜 뜯냐고요. 지금 우리 같이 공조수사하기로
아니, 공조수가 아니라 이미 잡은 거거든. 아까 그냥 뜯으면 되는 거였어.
오빠, 하나 오빠 몽타주가 오빠한테 있어? 아, 그래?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정말로.
아니, 아니, 내가 잡아놨잖아.
아니, 왜 그러냐고요.
두 명을. 두 명을 잡아놨다니까.
아까 우리 집 빨리 가자. 그니까, 지금 오빠, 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아, 왜 그러냐고요, 우리
저기를 지금 10시 한가득 가져서 그 보물상자 열면 끝난다니까.
그래, 가자.
일단.
그래.
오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오빠, 우리
아니, 불신이 가득한데. 아니, 내가 다 잡아놨었다니까, 그러네. 근데 왜 늦게 와가지고 그렇게. 답답하네. 빨리 왔으면 됐다니까. 너무 답답해 죽는데 지금 눈앞에 이름표가 왔다 갔다 하는데 어떻게 안 뜯어.
빨리 와, 빨리!
야, 여기 뒤에 좋다. 아니, 여기 몰라, 아무도 몰라, 여기.
형, 여기 없으면 끝장이에요.
여기 없으면 끝이야.
몇 개 놓고 온 게 있단 말이에요.
제발. 아니고. 안 들어가? 안 들어가냐고. 사방. 야, 강수야, 강수야, 다 왔어, 다 왔어. 석진이 형 다 왔어. 제발 안 돼. 이거 안 돼. 말도 안 돼. 야, 오늘 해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자, 돌려, 힘으로 돌려. 야, 시간이 없어. 김종국 살아있어. 제발.
아니, 일로 와, 이광수, 일로 와봐. 이광수, 일로 와봐. 이광수! 이광수, 일로 와봐. 야! 이광수, 내 얘기 들어봐. 형. 야, 듣기만 해, 듣기만 해. 네가 도와. 도우면 내가 도와.
이렇게 하면 형이 나 공격 안 할 거 알기 때문에요.
도우면 내가 잡으라고, 김상경.
나 형한테 가요.
알았지? 내가 너랑 장난치고 테니까. 빨리. 어떡해요? 여기 알지? 김상경 저기.
아, 형! 에이, 형, 잠깐만!
일로 오세요!
그래. 형! 아, 잠깐만요. 아, 형!
광수가 누가 갖고 있어요? 그죠?
형! 이리 와, 이리 와.
형! 빨리!
제발, 제발.
광수가 형이 갖고 있어.
형, 제발.
빨리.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야, 빈집에 <laughs>
알았어요! 가자! 뒤에 조심해! 뒤에!
왜 이래?
왜?
동기야!
왜?
아니, 왜 배신한다 그러면서 왜 배신하는 거야? 어?
배신은 배신으로 갚을 수밖에 없어요.
아, 참.
이 기분을 한번 느껴봐야죠, 형도.
나 같은 경우 다르다니까. 나는 잡으려고 그러는데 눈앞에 왔다니까. 나는 진짜 답답해서 이게 뭐지 그런 거야.
형!
오빠, 우리 진짜 이럴 때가 아니야, 정말로. 왜냐면 저들이 지금 급하게 간 거는 뭔가 찾았다는 거야. 선배님, 이럴 때가 아니에요, 정말로요.
그러니까 왜 그래?
아, 나 지금 나만 지금 너무 답답하고.
형! 형이 시작했잖아요!
나는 평화주의자.
두려워 좀 하라고, 지금!
형이 시작했잖아요!
난 평화주의자. 얼른 가자고.
아니, 같이 연합을 해서 같이 했으면 돼요, 처음부터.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는
근데 지금 왜 배신했어?
그럼
왜
건데.
둘이 해결 보고 와, 일단.
배신했냐고. 알아, 알아, 알아.
해결 보고 와.
갑시다, 갑시다. 아, 왜 그래? 아, 눈빛이 이상한데? 배신하려고 또 이러다 배신하려고 그러지?
형, 진짜 끝나요.
그래, 그래.
저 팀 해결하면. 그러니까 빨리 우리.
그러니까. 또 합의?
자, 여기서 결정 냅시다. 여기서 결정 냅시다.
이거 불길해. 불길해.
여기서 결정 냅시다, 형.
3년 동안 뜯어서 기술이 좋겠어.
형.
나는 발라드 한 사람이라서.
형, 저 발라드 가수예요.
나 발라드 한 사람이야.
형, 난 발라드 가수예요. 형!
댄스도 했어, 댄스도.
발라드 가수죠. 10년 거의.
댄스곡도 있어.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마세요. 형 진짜, 형 신뢰를 너무 저버려서 안 되겠어요, 여기.
우리가 저쪽 먼저 가자. 아니야, 아니야.
빨리 우리 여기서 결정 내고! 형, 빨리 결정 내고, 우리! 형, 결정 내고, 결정 내고, 결정 내고, 결정 내고 끝내죠, 여기. 야.